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이거를 바꾸는 그런 social movement를
음. 아,
음, 네,
하고 싶어요. 우리 사회에 태클맨을 많이 만드는 거죠. 위대한 태클을 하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누군가가 rule makers, 룰을 만든 사람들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rule followers, 룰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어요. 지금까지는.
예, 예.
네,
아니면 룰을 깨는 사람들, rule breakers. 이렇게만 있었어요.
네.
근데 앞으로는 태클맨이 있어야 되겠다.
태클맨.
태클맨. 룰을 삼안에서 천민을 없애자라고 한 만적처럼
네,
음, 음.
뭐를 깨겠다고 하는 걸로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기존 룰 만드는 거 인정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장, 다윗이 그러했듯.
음,
네.
네. 그런 장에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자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약자들도 위대한 생각을 갖고 훨씬 좋은 사명감을 부여받고
그렇죠. 네,
그렇죠.
노력하고 자기 적성이 잘 발견된 상태에서 하면 공부 적성이 뛰어난 사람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행복한
네.
그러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부 잘하는 애는 제로섬만 잘하지만 이 사람은 플러스 썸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이미 주위에 사람이 많아요.
음, 아,
이 사람은 이미 하나님이 마음이 합한 사람인 거예요.
아,
주위 사람 말 들어주고 주위 사람 말 도와주고 뭐하고. 이 사람은 공부 적성은 뛰어나지 않을지 몰라도 1등은 못해도 리더는 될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렇죠. 왜냐면
아이고, 예.
네.
본인이 가진 적성이 그거기 때문에.
그럼요.
음,
네, 네.
리더가 되면 됩니다. 리더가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 적성 없는 사람이 공부 적성 있는 사람과 똑같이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1등이 되겠다 하는 것만큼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이 어디 있겠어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제가 잘할 수 있는 곳에 가서 다른 사람들의 칭송 속에 in praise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칭송 속에 성공하면 되는 겁니다.
음.